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돌아온 이은날. 이번에 제8화죠. 이은날 영각의 건널목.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본 전철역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거잖아 이거. 뛰어들기 금지. 선로에 뛰어들지 마십시오. 뛰어들어도 바로 죽지 못하고 심한 고통에 시달리게 됩니다. 라고 하네요. 뛰어들면 안 되지. 뺑뺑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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내 이름 김 알렉산드라. 나는 오늘 길을 걷는다. 진료시간 3시 30분부터래. 얘 바로 저번 회차 때 그 지하철에 있던 애다. 다행히 살아있구나. 나 김 알렉산드라. 오늘은 커피가 땡긴다. 어? 위에 키 누르니까 본다. 쌍둥이 여동생이 건널목에 뛰어들어 죽었다. 뭐야, 내가 위키를 눌러서 진행된 게 아니라 원래 여기 오면 진행되는 건가? 교묘하게 타이밍이 딱 맞았던 건가? 모든 것이 나와 똑같은 여동생 김 일렉산드라. 나 김 알렉산드라의 여동생이었지. 우리가 다른 거는 같은 옷을 입고 같은 학교를 다니고. 맞아, 그땐 그랬지. 내 그림자가 멈췄네. 그게 벌써 100년 전 일이라니. 나보다 조금 더 귀엽고 조금 더 고집이 셌으며. 그림자 잘 따라오고 있구나. 상냥한 목소리로 날 옥니라고 불렀지. 옥니. 곧 전철이 오겠다. 여기서 멈춰서야 돼. 하지만 나는 나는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여동생의 죽음은 슬펐지만 내가 여동생의 몫까지. 나는 쌍둥이라는 속박에서 해방된 느낌이 들었다. 쿨하다. 어떻게 잊을 수 있을까? 그날의 악몽이 떠오른다. 옥니! 나 염날. 어이씨. 원래 그림이 있었냐 여기? 나 김 알렉산드라. 어제 죽었던 김 일렉산드라. 즉 내 여동생의 꿈을 보은 것 같다. 내 여동생의 환영이 보인 것 같아. 기분 탓이겠지? 여기 커피 런처? 커피 런처를 사갈까? 왜 이번에 안 떠? 저 위에서 눌렀어야 되나? 얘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여기서 위키 누르면 기도할 수 있나? 여기 갈 수 있나 여기? 안 되네. 너 누구니 꼬마야? 모습이 안 보이는구나. 내 동생 김 일렉산드라가 좋아했던 뷰티 살롱. 여기서 아줌마의 삥을 뜯었었지. 그날이 그립다. 이번엔 또 누가 첫... 꼬마야, 좀 가봐. 나 지금 집중해야 돼. 나 김 알렉산드라. 오늘도 이곳에 도착하고 말았다. 뭐야? 저기 왜 천막 같은 게 있어? 어? 소리가 멈췄는데? 어? 나 지나가라고 또 누가 뛰어들었나? 또라니. 하지만 방금 분명 건널목 신호 소리가... 얘가 뛰어들었나봐. 저런.
왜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지 이해를 못하겠다. 뭘 쳐다보니? 눈깔 찔러줘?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저 제 그림자 아니에요. 저거 제 그림자 아니에요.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저 제 그림자 아니에요, 저거. 휴, 하마터면 내 정체를 들킬 뻔했다. 이 퍼렁별을 망했다. 아군을 하나 잃었다. 퍼렁별. 매우 침략하기 어렵다. 여러분, 귀 조심해! 귀 조심해! 네, 조심하란 게 도움이 됐나? 하나 더 늘었다. 피해자인가봐. 피해자가 늘수록 하나씩 는다. 나킴 알렉산드라. 퍼렁별 침략한 지 언 200년. 건널목 신호소리가 들려. 이미 복구된 거겠지? 아야. 어? 이거 살인마다, 살인마. 캐론별에서 헤어진 캐로로라는 친구를 찾고 있어. 꼬마야, 쳐다보지 마. 캐로로 찾아야 돼. 웃지도 마. 어, 그래. 사라지는 건 잘했어. 얘 한번 가서 위키. 안 되네. 그냥 뜬 건가 봐. 딱 그냥 타이밍 좋게 뜬 거였었네. 나킴 알렉산드라. 내 등 뒤에서 누군가 날 쳐다보는 듯한 느낌이 든다. 빨리 가야겠다. 이런 곳은 빨리 지나가는 게 상책이지. 어? 왜지? 전철 소리가 엄청 가까이에서 들리는데? 가까이서 지나갔나? 저 꼬마가 날 좋아하나 보다. 아, 젠장할. 나킴 알렉산드라. 누군가. 나킴 알렉산드라. 넌 무섭지 않다. 나킴 알렉산드라. 난 공포를 모르는 여자다. 저 꼬마는 왜 자꾸 나 따라오는 거야? 나킴 알렉산드라. 난 무섭지 않다. 뭘 쳐다보냐?
저 정도 어린애라면 케로로 알고 있지 않을까? <gasps> 아. 안녕? 나야 나. 나야 나 웅니야 웅니. 나 김 알렉산드라. 시끄러. 까악. 유리잖아. 위험하게. 허허, 나 김 알렉산드라. 유리에 비친 내 모습이 뭔가 이상하다. 기분 탓인가? 어? 여기 사람들이 몰려있네? 여기서 다들 뭐하세요? 어제 죽은 사람의 가족인가? 저 꼬마의 가족인가? 나 김 알렉산드라. 이런 건 무시해주는 게 예의다. 할머니 그거 보이는 거 막 따라가시면 안 돼요, 할머니. 할머니 그거 아니에요. 따라가면 안 돼요. 아시겠어요? 따라가면 안 돼요, 할머니. 나 김 알렉산드라. 어? 오늘도 생명 하나를 지켰다라고 저 말하려 했는데 할머니 제가 그거 따라가지 말라고 방금 말씀드렸는데 안 되겠네. 건너 나 김 알렉산드라. 철도 위에 누군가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 양갈래 머리를 했다. 나 김 알렉산드라 뭔가 불안하다. 나 김 알렉산드라 빨리 도망가야겠다. 꼬마가 올라갔다. 나 김 알렉산드라. 내가 안 그랬다. 나 김 알렉산드라. 동생의 그림. 나 김 알렉산드라. 이런 거에 전혀 놀라지 않는. 미친. 이거 뭐야, 배때지가 뚫렸는데? 미친. 저 꼬마가 하루마다 사람들 데려가나봐. 키사라기. 저 좁은 전철역 뭐야. 도착지잖아. 방금 뭐야, 뭐라고 떴는데 나 못 읽어서 너무 빨라서. 그림 엄청 많이 늘어났어. 나 김 알렉산드라. 이 꽃들 원신에서 본 것 같다. 키사라기 역인데? 나 김 알렉산드라. 저거 분명 7화에서 나왔다. 왠진 모르겠지만 나 김 알렉산드라는 알고 있다.
나 김 알렉산드라 스토커가 붙었다. 옥니. 나 김 알렉산드라 동생의 환청이 들린다. 이게 대체 사실은 내가 죽어서 기쁘지? 나 김 알렉산드라 이상한 환청이 들려. 하지만 들어줬으면 해. 뭐 말해봐 일단. 나는 저주받은 전철에 치여서, 그래, 치여서 정신을 차렸을 땐 모르는 역에서 헤매고 있었어. 근데 날 왜 데려왔어? 사랑하는 옥니 아니야 나는? 나 김 알렉산드라 새치기 한다. 이 사람들이 먼저 줄을 섰지만 난 일진이니까 맨 앞자리에 선다. 정말 안 들리는 거야? 새치기 했다가 벌 받았다. 꿈이었다. 쌍둥이야 저거? 리볼이 다르네. 그날도 오늘처럼 안개가 짙은 아침이었어. 동생의 죽음에 지금 내가 관여가 돼 있는 건가? 어? 그날 언니가 나를 두고 먼저 간 날 나는 혼자서 학교로 가다가 기묘한 소리를 들었어. 학교를 가는 길이었어. <laughs> 어, 뭐야, 내 귀 살아있나? 아, 내 귀, 전철이 내 바로 옆을 지나는 듯한 커다란 소리와 충격이었지. 그리고 나는 뭔가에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내 귀, 내 귀, 내 귀, 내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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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그 소리가 크면 크다고 경고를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싸가지 없는 경고음이 울려 퍼지는 건널목 안으로. 어이, 지금 뭐 해골 같은 게 점점 선명해져 간다. 뛰어들고 말았어.
그 전철은 죽은 사람들을 태우고 이제 곧 출발하려는 것 같아. 이게 전작이네. 전작의 키사라기 역 가던 그 영혼들이 다 이 전철 아닐까? 이어지는 건가 본데? 나 김 알렉산드라. 능력이 생겼다. 이거 내 분신. 지렸다. 우리 여태까지 계속 함께였잖아. 사라기. 눈사라기. 묘지인가? 나 김 알렉산드라. 주위에 건물들 가라앉은 거 봤나? 내 능력이다. 깝치면 이렇게 된다. 다 눈깔 깔아. 그러니까 부탁이야. 언니도 같이 와줘. 뒤돌아보나? 그만해. 데려가지 마. 나는 아직 죽고 싶지 않아. 언니라고 그래도 죽고 싶지 않다니까 안 데려가네. 어? 아, 뭐야. 아직 이은날이 아니었구나. 나 당연히 지금이 이은날 진행 중인 줄? 저 꽃 이름이 뭐였지? 아, Now Loading이라 써있던 거구나, 저거. 순간 지나가는 거. 나 김 알렉산드라. 오늘은 결전의 날이다. 무슨 일이 있든 난 살고 말 거야. 나 김 알렉산드라. 동생의 환영이 보였다. 부탁할게. 나를 데려가지 마. 일단 가자. 나 김 알렉산드라. 개무섭다.
나 김 알렉산드라. 이건 너무 잔인하다고 생각한다. 이건 너무했다. 아이고. 부룩이 죽어버렸다. 그만 쳐다봐라. 어? 할머니 제가 따라가지 말라 했죠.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전... 아니, 난 분명 따라가지 말라 했는데. 아니, 나한테 그래. 나 김 알렉산드라. 나 매우 억울하다. 어떻게 살아야지? 나 김 알렉산드라. 어이가 없다, 그냥. 얼탱, 얼탱. 이 사람은 눈이 있네. 지나갑니다. 아, 그냥 지나가세요. 저요? <laughs> 나 몰라? 나 김 알렉산드라. 무적. 아, 왜 따라오세요? <laughs> 아, 왜 따라와요? 헐. 나 김 알렉산드라. 나 김 알렉산드라. 이런 꼴을 보여주면 따라가고 싶겠냐는 생각이 드냐? 너네한테 묻고 싶다. 절대 안 되지. 나 김 알렉산드라. 또 동생의 환영이 보인다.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땐. 저기로 가라고? 가면 죽는 거 아니야? 저기 뭔가가 있나봐. 다 사라졌어. 여기 있네. 아, 사라졌어. 여기 있네. 사라졌어. 여기에 대체 무슨 일이 있던 거야? 점점점점점점. 점점점점점점점. 어째서 여기. 말도 안 돼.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 미안해. 나 알렉산드라. 나 오늘 죽나봐. 나는 너와 비교되는 게 싫었어. 설마 진짜 주인공이 아니지. 따로 따로 가다가 사고가 난 거라 했잖아. 주인공은 범인이 아니지 않아? 네가 죽고 나서 쌍둥이라는 속박에서 해방되었다고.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한 번만 봐주지 않을래? 어, 이 들어가네? 나를 부탁, 나를, 우리 부탁이야. 쭉 나를 함께 데리고 였잖아. 가지마. 이건 다 거짓말이야. 어, 사람이 되었구나. 좋아. 이러면 무섭지 않지. 그러니까 언니도 같이 미안. 정말 미안해. 배경음악 달라진다. 치치치. 어? 뭐야? 결국 동생은 언니를 죽이기 싫어하지 않을까? 그래, 옥니 여기 있어. 또 역 앞이네. 이제 됐어, 언니. 난 혼자서 여행을 떠날게. 이제 작별할 시간이네. 정말? 이해해준 거야? 구라야. 어디 혼자 도망치려고. 어? 어? 이때를 노렸어. 어? 왜?
영원히 함께 있자? 대체 왜 너는 항상 안 돼! 아니, 운전기사는 무슨 죄야? 헐. 김 알렉산드라 이야기 완결. 결국에 마지막에 언니랑 함께가 되어버렸네.
어? To be continued to? 해질녘 속 나란히 달리는 장례 전철? 뭐야 저거? 다음 화 저거라는 거야? 어이구야, 메인 화면 바뀌었어. 자, 여기까지 이상 이은날 영각의 건널목 이었. 잠깐만, 생전의 기억을 따라간다? 뭐야 이거? 뭐 더 있나? 생전의 기억을 따라간다는데? 뭐지? 처음부터 하는 거겠지? 아, 처음부터네. 그 주인공 나오는 것까지만 한번 보자. 아니, 처음부터가 아니라 생전의 기억 막 그렇게 써져 있으니까 갑자기 궁금해지잖아. 어? 아, 똑같은데 지금 주변에 배경만 이렇게 돼 있나 보다. 되게 신기하네 이거. 똑같네. 오, 이건 또 새로운 연출인데? 요 회상도 똑같이 진행되나? 아, 똑같네. 아, 여기서 이렇게 끝내. 어쩔 수 없죠. 자, 다시 한번 이상 이은날 영각의 건널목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드디어 마지막 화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 화라 해도 마지막 화 다음에 이제 DLC도 있기 때문에 완전 마지막은 아니고요. 일단 녹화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